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끓는 물에 고춧가루 세 스푼만 넣어보세요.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위키트리 권미정 님의 스토리입니다. 김치를 담글 때 고춧가루를 바로 넣지 않고 팔팔 끓는 물에 먼저 풀어쓰는 방식이 있습니다. 생소하게 느껴지지만 이 한 단계가 김치 국물의 색과 맛을 완전히 바꾼다고 합니다. 특히 미나리 김치처럼 물김치에 가까운 김치에서 효과가 또렷합니다. 고춧가루를 뜨거운 물에 넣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고춧가루 속 색소와 향 성분이 물에 충분히 우러나 국물 색이 고르고 깊어집니다. 젖은 고춧가루가 덩어리지지 않고 고르게 퍼지면서 김치 국물이 탁하지 않습니다. 매운탕 다대기를 만들 때 고춧가루를 불리는 원리와 같습니다. 이 방식은 북한식 김치에서 자주 쓰입니다. 북한 지역 김치는 전반적으로 간이 세지 않고 발효 온도가 낮아 숙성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양념을 과하게 쓰지 않아도 국물 맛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고추물을 따로 내는 이유도 국물을 깔끔하고 색감을 동시에 잡기 위해서입니다. 미나리 김치는 이 방식이 가장 잘 어울리는 김치입니다. 미나리 사백 그램을 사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 천일염을 뿌려 삼십 분 절이면 숨이 죽으며 수분이 빠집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헹궈 물기를 빼면 훈내가 줄고 식감이 살아납니다. 양념은 단순합니다. 찹쌀풀, 다진 마늘과 생강, 새우젓, 까나리젓, 까나리 액젓, 설탕을 넣어 절인 미나리와 먼저 버무립니다. 여기에 쪽파, 채썬 양파와 홍고추를 넣습니다. 마지막에 식혀둔 고추물을 붓는 것이 핵심이 됩니다. 고추물을 먼저 넣지 않는 이유는 미나리 향과 양념 맛을 먼저 입힌 뒤 국물로 마무리해야 맛이 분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완성된 미나리 김치는 즉석에서도 삼삼하고 시원합니다. 고춧가루를 직접 넣은 김치와 달리 매운맛이 튀지 않고 국물색은 맑으면서도 선명합니다. 미나리 향과 양파의 단맛이 겹치면서 입안이 가볍게 정리가 됩니다. 이를 이틀 정도 숙성하면 맛은 더 또렷해집니다. 단맛과 감칠맛이 자연스럽게 올라오고 국물은 더욱 맑아집니다. 강한 젓갈 맛 없이도 입맛을 끌어당기는 이유가 됩니다. 입맛이 없을 때 국물을 한 숟갈만 떠 먹어도 자극 없이 개운해지는 이유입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